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붙드시고 하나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세우시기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통하여 온전히 서게 하시고 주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게 하시며 오늘 한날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세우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사백팔십팔 장 일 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네, 시편 백사 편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백사 편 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의 결실이 땅을 만족시켜 주시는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하여 위하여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때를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아멘. 예, 오늘 시편 백사 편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의 그 은혜와 광대하심에 대해서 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두 번째 시간으로 모든 피조물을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구상에 많은 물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바닷물은 소금물이기 때문에 사람과 짐승과 풀에게 에, 풀이 마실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바닷물은 지구의 온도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해수면이 일 도가 올라가면 엄청난 해리, 허리케인과 태풍 어, 이런 것들이 부는데 지구 곳곳에 폭우가 쏟아지고 폭설이 내린다고 합니다. 또 지구가 일 도 올라가는 것 때문에 북극이나 남극에 있는 그 찬 공기들이 충돌해가지고 어, 그 주변으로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어, 전리 저기압, 전리 고기압, 전리 저기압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것이 떨어져 나와가지고 찬 공기를, 어, 찬 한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래서 어, 춥게 그렇게 만든다고 하죠. 또 바닷물이 아, 여름에 더운 열기를 받을 때 태풍이 한 번씩 오면 바다 밑바닥에서 찬 바닷물과 더운 물이 순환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어, 더운 것은 위로 가고 찬 것은 아래로 가기 때문에 그냥 있으면 위, 위에는 계속 덥기만 하고요. 아래는 축, 차기만 한데 그것이 이렇게 순환하면서 그러면서 적당한 온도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기술을 가지고 그렇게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것이죠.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들 사이에 흐르게 하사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 지저귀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깊은 골짜기에 샘물이 솟아나게 하십니다. 샘물은 마시기 좋은 깨끗한 물이죠. 미네랄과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천연 자연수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들짐승과 새들이 먹고 마시게 됩니다. 그러면 샘물은 어디서 왔느냐? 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에서부터 산에 물을 부어주시니 주께서 하시는 일을 결실이 땅을 만족하게 주시는도다. 이렇게 됩니다. 하늘에 누가 곧 구름과 비를 통해서 이렇게 땅에 내리면 그것이 흡수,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것이 샘물 되어 흐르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수중, 바닷물을 증발시키시고 수증기를 만드십니다. 땅으로 비를 내리게 하십니다. 이것은 자연이 순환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놀라운 그러한 생태계가 만들어지고요. 생명이 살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그 가운데서 주, 주시는 것이죠. 사람만이 아니고요. 들짐승만이 아니고 식물들도 깨끗한 물을 마시면서 살 수 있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이죠. 십사 절과 십육 절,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계속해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 하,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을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에는 물이 흡족하며 곧 그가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들이로다. 하나님은 가축을 만드시기 전에 이들이 먹고 살 수 있는 풀들을 자라게 하십니다. 인간은 풀을, 풀만 먹고 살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독이 없는 채소를 만들어내십니다. 어, 이렇게 자연에서 생명을 얻고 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쉽게 어, 이렇게 되지 않, 않습니다. 척박한 환경 가운데서도 생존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서 주시는 것이죠. 특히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셨다. 포도주와 감람나무 열매는 생기를 갖게 하기도 하고요. 또 얼굴에 윤택함을 주기도 합니다. 만드신 나무에 하나님께서 수분을 공급하시고요. 그리고 인간은 나무를 가지고 집을 짓기도 탁자나 또는 가구를 만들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것은 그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얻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세계는 사람만 위한 것 또는 가축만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생물들을 그 안에서 살게 하세요. 십칠 절부터 십칠, 십팔 절 말씀 보시면요. 새들이 그 속에 깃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하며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지구의 야생동물들은 그 자연들을 잘 이용해 삽니다. 실제로 어, 학, 학들은 그 나무 위에 이렇게 어, 살고요. 또 그 사냥이나 너구리나 또는 다람쥐나 토끼들은 그 자연 속에서 생명을 얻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생명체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어떤 경우에 아, 하나님께서 인간만을 존중하시고 하늘나라는 인간만을 위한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온 그 자연의 이러한 것들, 생물들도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어, 생존과 생명을 얻게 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죠. 물론 그 중심에 누가 사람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과 함께 그 자연들도 보존돼야 하는 것입니다. 어, 사람이 살지 않는 곳에 어떻게 보면 자연이 더 잘 피어나고 그리고 활성화되는 그런 모습 보게 됩니다. 무인도에서 어, 자연 생물들이 더 활발하게, 또 철이 바뀌면서 철새들이 이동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살게 되는 그런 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는 어, 하나님께서 자연 동물들을 우리에게 이웃으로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냥이나 여우나 늑대, 어, 그런 맹수가 있어서 우리가 어, 뭐 이렇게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지만요. 어, 서로 공존하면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자연의, 자연을 너무, 뭐, 너무 파괴해서 그 생물들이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면 인간이 도, 도리어 그것에 공격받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계속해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어, 사자나 맹수가 초식 동물들을 잡아먹는 것을 보면 육식 동물은 악하고 초식 동물은 북, 불쌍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어, 육식 동물이 초식 동물을 잡아먹지 않으면요, 초식 동물이 너무 많아져서 초원이 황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 실제로 미국에서 그 개척자들이 어, 늑대들을 다 사냥해가지고 멸종이 되니까요. 산양이나 사슴 종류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완전히 황폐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넓은 그 옐로우스톤 같은 국립, 국립공원과 같은 이러한 곳에 늑대를 복원하는 사업을 벌이고 늑대가 복원되니까 생태계가 다시 저, 그 정상적으로 돌아갔다고 해요. 육식동물은 보통 야행성을 많이 띱니다. 우리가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면 숫사자가 어, 맨날 누워서 자는 것 같은, 어, 자기만 하는 그런, 어, 게으른 사자같이 그렇게 생각되는데 밤에 숫-, 숫사자는 엄청나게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그 야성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균형과 이러한 것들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고요. 그 모든 피조물들 안에 우리도 함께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는 것은 사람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햇볕을 주시는 것은 믿음 가진 사람들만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등한 기회를 주십니다. 어, 동등한 햇볕과 비를 주시죠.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삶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 외 다른 사람들도 그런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억하며 그리고 저, 말씀을 전하며 그렇게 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렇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우리가 서며 삽니다. 여호와의 자비하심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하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과도 같이 저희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살게 하시고 주의 성실하심이 저희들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뜻 안에 주님의 성실하심이 저희 삶 가운데 있게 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도록 그렇게 간구하시면 좋겠습니다.